수, 스켈레톤 프라임 가입.
네, 안녕하세요. 배찌입니다. 자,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텐타입니다.
안녕하세요, 할머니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스켈레톤 프라임 광, 그 아침 되면 원래 사라지잖아요. 그래서 천 데미지를 입는데 저희가 한번 잡아서 그 공격 펫을 얻어보려고 합니다.
광복화 됐잖아요.
광복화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한번 그걸 공격 펫, 그게 사기죠? 예?
네.
버거님이 그걸 얻고 싶다고 해서 저도 얻고 싶습니다.
근데 저희는 못, 어, 저희는 버거님 없으면 못해요.
누가 튀겨나갔다 제발 공격해 주세요, 씨.
자, 아이템 상점 비울 거예요.
배찌님이 해주세요.
네. 음, 쓸데없는 거 다 버리고, 이렇게, 이거는 버리고,
근데 이건 별로 안 긴장돼요.
이건 아깝고.
스켈레트론보다는 더 안 긴장돼요.
저는 버거판을 깔았습니다. 그쵸? 텐타님이랑 저는.
네. 자, 제가 불길 갔다가 하면은 데미지가 많이 땁니다. 이십 몇이 땁니다. 근데 지금 아무, 하나도 안 맞아서 맞아야 되는데.
누가 저 좀 지켜주세요. 티조나 만들었고.
잠깐만, 사기인데? 저주받은 불길 맞, 맞았거든요? 근데
어딨죠? 스켈레톤 프라임?
데, 불데미 안 입어요.
아, 빨리
했어요! 했어요! 삼십오씩 따라요. 삼십오.
그러네? 오케이, 좋아, 좋아.
계속 계속 하세요. 삼십오씩 계속 때리세요.
저 죽으면서라도 계속 할게요.
네. 되도록이면 피하면서 해주세요.
네. 자, 됐고. 자, 와라.
저도 이제 어, 저주받은 불길 갔다가 데미지를
자, 한 번 더 삼십오 했습니다.
네.
저주받은 불길 안 먹히는데요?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죽일 수 있겠는데요? 그쵸?
네.
저주받은 불길이 안 먹어요.
근데 얘가 워낙 무식해가지고 똘구 새끼예요, 똘구 새끼. 그치요?
네.
인정?
네.
아!
어딨니? 티조나 갖다 조져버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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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좀만 버텨줘, 좀만!
버텼어, 버텼어. 어.
나 죽었어.
아, 진짜.
얘 니 뭐하다가 죽었어? 솔직히 말해.
뭐래? 나 그냥 준영이 형, 저, 형 준영이 형 죽이기 전에 죽었어.
씨발.
네가 맨 마지막에 죽은 거야.
아니, 너 왜 죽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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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자, 밤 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자, 두쿠피치 한 번 더 잡아보겠습니다, 그냥. 그쵸?
네.
컨텐츠
저한테도 티조나 한 개 만들어주세요.
네. 아, 아까 튕겨서. 음, 쓸데없는 것 좀 버릴게요.
부서진 막지의 날개 아래 위에하고 아래가 있네요.
아, 잠깐만요. 저 집에 좀 갔다 올게요. 버섯이 형이 아직 다는 안 돼가지고.
저가 구십구 개나 있는데 심어줄까요, 좀?
아니요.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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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고
근데 씹어주세요.
티조나 만들고 가겠습니다.
버려요. 다 버려주세요.
요, 맨, 찍찍이.
깐다요. 왜 고개 끼고 가야 돼요?
저 이제, 님들아, 저 이제 영상이 인트로 안 넣을 거임.
왜, 왜, 왜?
그냥 인트로가 삭제됐어.
아씨, 아, 이러, 이대로 끼는 건가요?
안 돼요! 끼는 거가요!
아, 슈르마이트.
아, 네, 에, 에, 에. 아, 네, 에, 꼈다!
아씨, 던전이야. 왜 하마터면.
대죽어.
왜 하마터면 왜 던전이냐?
제 복귀의 물약을 쓰면 되지.
아, 나도 텔포해야겠다. 님 복귀 물약 쓰세요?
네, 그게 없어서.
아, 미미.
어, 저! 형! 아, 저 복사보고 아름? 저 복사보고 아름. 봐봐요. 제가 그냥 여기 옮기려고 했다가 갑자기 버려졌거든요? 딱 나가는데? 근데 다시 들어와 보니까 하나가 더 있었어요.
네? 뭐가요, 뭐가요?
제가 여기 있던 무지개총을 딱 옮겼거든요? 근데 딱 나가니까 한번 딱 버려지는 거예요.
개사기네.
딱 돌아왔더니 하나가 더 있었어요.
개사기네.
똑같은 게 두 개나 돼요. 한 번. 어, 이건 되고 둘 다 됩니다.
왔어요.
둘 다 돼요.
다 했다.
응, 나도
이번에 또 복사보고
티조나 주려고 왔어요.
여기를 여기는
다 했어요.
티조나 주려고 왔어요.
순간 바로 바로 버려주세요.
여기는 뱀나자리.
그래서 바로 하면 어?
음, 전설이 아니네요.
안돼!
저는 아직 고블린이 안 왔어요.
님요! 저 있잖아요. 저 있잖아요. 왜 안 되는 줄 아세요?
와우, 깐지.
제가 왜 안 되냐고 했냐면 제가 또 복사복을 하려고 했거든요.
일단 다시 좀, 일단 다시 그 지,
사라짐! 무지개 무지개 무지개.
두큐피시. 자, 두큐피시 잡으러 가겠습니다. 갑시다. 여기, 여기, 여기로 가죠.
아니에요. 여기로 가도 돼요.
저는 말벌을 타고.
와우! 집이군요!
참고로 주쿠피 소닉 날개가 그거보다 더 빠릅니다.
당연하죠.
먹었님 먹었님
어, 우두머리 와이버. 그리고 이거 가, 벽에다가 해봤자 이건 관통이 돼요. 이건 소리만.
소리, 사기.
관통된다고요?
네. 몰랐죠, 그건.
어, 잠깐 렉 걸렸네.
그건 몰랐죠. 벽에 숨어 있어봤자 뚫어요. 리자드 벽돌도 뚫어요.
한번 해봐요.
이게 사람 관통도 되잖아요. 그쵸?
그리고 배지님이 그걸 목격했어요.
안 돼.
뭐요?
관통하는 걸요.
쓰는데 저가 봤죠. 그쵸?
네.
저, 저의 눈으로 보여주세요.
싫어요.
관통되는지.
이거는 아주 중요한 사건이라서.
어? 우두머리 와이번이 몸 하나밖에 안 달렸어.
<laughs>
그치, 야, 네모나게 날 때도 있죠. 그쵸?
응.
저 렉 먹어서 그런 것 같아서.
에이, 비시리온. 나는 물을 떠 있는 자. 오, 오. 아.
아씨.
아니, 왜 이렇게 물에 빠지세요? 그냥 가만히 있어도 겠는데.
저는 흡혈이 얌얌 쩍쩍이 안 돼요.
저는 아주 잘 만들어요. 안 되겠다. 버브버브 써야겠다.
What do?
아!
아, 씨.
아, 회복 존나 잘 돼. 한 번에 포인트.
벌써 광복한가요?
넵. 아, shut the fuck.
저 혼자 있어도 벌써 방해할 것 같아요.
게임을
잡았네요.
아, 하이떴네요.
죄송합니다. 아, 아.
그리고 참고로 주쿠, 주쿠피스로 무게 한 개만 뜨면,
아, 아직 두께 표시는.
한 개만 뜨면요. 그럼 주쿠피스로는 그냥 끝입니다.
님, 제가 크림슨 낚싯대 줄까요?
아니, 무슨 낚싯대인데?
크림슨 낚싯대?
크림슨 낚, 낚싯대요.
아니요, 숙소를 제가 주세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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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도 물에 좀 뜨는 것 좀 해야겠어요. 불편해요, 너무. 제작.
저는 성주라는 친구랑 조코피쉬를 어, 어, 잡을 거라서 같이 잡을 겁니다.
아, 손 못 써서 뒤집네.
다리 껍질 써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천상의 돌을 잠깐만 빼, 빼자.
내가 너네한테 한번 유인해 볼 테니까 너네가 한번 잡아봐.
안 돼.
한번 잡아보라고, 이 찌질이 놈들아.
가고 있어요.
죽었어요.
너무 약골이네. 이 형님들 너무 약골이네.
못한다고 놀리지 마세요.
놀릴게요. 그러니까 더 놀리고 싶어지네요.
비니코. 응?
빠빠라빠빠.
이대로 튕기는 것인가? 제가 멈추겠습니다.
귀 싫은 겁니까?
저 이어서 하겠습니다. 아까 튕겨서.
너한테 왔어?
아니요, 저 아직 안 왔는데.
야, 내가 한번 밖으로 끌어볼까?
헤이, 와봐요.
그래가지고 깨볼까, 내가?
네.
나 그렇게 해가지고 깰 수 있어, 나.
펫 소환되지 않을까요?
아, 짜증난다.
응, 빨라졌네. 아니야, 더 가야 해. 더 가야 해.
음, 이렇게 하고, 이건 버리고요. 또 버리고요. 이것도 버리고, 이것도.
아이씨, 죽겠다, 씨.
재채기 소리가 왜 그래요?
아, 재채기 소리가 감기 걸렸어요, 저.
아니, 죽겠어요! 아니, 감기를 왜 걸려요? 너무 약골이네.
감기 걸리면 아예 방송하지 마세요. 거의.
괜찮아요. 아, 거기 있어요.
앞에서 싸우고 있잖아.
아,
지금 축구 시간이 너무 빨라졌어요. 어, 깼네요, 근데도.
뭐 나왔어요?
어, 펜 넣었어요. 내놓으세요.
저 모르는데.
내놓으세요.
저 지금 왔는데?
아니!
잠깐 저맵에 잠깐 오겠습니다. 왜요?
내 거. 넣었자.
전 없어요.
내 펜.
헤이, 저 보, 보세요.
내 펜 내놔.
전 없죠.
펫?
전 없죠.
어. 너 뭐, 아, 아까 전에 지금 떨어졌는데 너 먹는 거 봤어.
진짜? 나, 나, 나 뜨는 거 못 봤는데?
어디?
몰라, 뜨는 걸 나 못 봤어.
니 봤어.
봐봐. 없잖아.
은행이 형 봐봐.
와, 사기쟁이.
왜? 나 없잖아.
나도 없는, 어, 여기 왜 있네?
아니야, 그거 원래 있었어, 그건.
어, 나도 없는데?
나도 없어.
이건 원래.
어, 나도 없는데 어떻게 된 거지? 누구 금,
씨발, 여기는 싹 다 죽어.
다래 껍질 나도 해야겠다, 좀. 제발 다래 껍질만은. 만들었다. 다래 껍질이라도 만.
뭐냐, 너 왜 무적이냐?
다?
몰라? 님, 그러면은 이따가 방송 좀 봅시다. 콜? 배찌님 방송. 콜? 그래야 어, 답이 나올 거 아니에요.
자, 지금 버거님이 좀 화가 났는데. 야, 스켈레톤 프라임이나 한번 해보죠, 또.
어, 근데 당신은 왜 안 죽습니까?
자, 하겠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왜 안 죽? 팽냐, 킹팽냐, 드로팽냐.
스켈레톤 프라임 소환했는데, 렉이 걸렸는데. 헤이, 스켈레톤 프라임 어딨어요? 저 렉 걸렸어요. 잠깐 나갔다 오겠습니다.
어디, 어디, 아니야, 여기서, 여기서. 아, 대가리만 보여, 난. 난 대가리만 보여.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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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대가리 많이 때리면 안 돼요. 저 이따가 아침 해야 돼요. 피 한 일, 그 정도만 남겨놓으세요.
아, 사대보스! 아니, 싹 다 소환했어?
자, 지금 사 대 보스를 잡으려고 합니다.
어, 재밌는데! 재밌는데!
와!
잠깐 멈추겠습니다.
쓰나미 찌즘 쓰레기네.
자, 사 대 보스를 그냥 잡아보려고 합니다, 한번.
에이, 벌써 나한테 죽었네. 어디 한번 오크라피아 한번 쪽쪽 빨아볼까나?
나도 쪽쪽 빨아볼까나?
응, 우리 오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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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아, 우리 파괴자!
음, 음, 음,
어, 아파요!
우와, 맛있어.
음, 아유, 우리 지렁이, 아유, 우리 지렁이.
아팠어요! 어, 어, 야, 어, 야, 스켈레톤 프라임은 죽이지 마.
뱃냠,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야, 야, 프라임은 죽이지 마.
프라임은 좀 이따가 죽입시다. 맨 마지막.
프라이 지금 피 얼마 없어요. 반피도.
프라임 건들지 마요. 프라임 건들지 말고.
어, 오크람 왜 이렇게 쓰레기다, 근데? 내가 너무 사기여서 그런가?
파괴자, 파괴자 조금만 있으면 뒤져요, 뒤져요.
야, 임.
응?
아, 프라임.
아, 프라임만 소환합시다, 그냥.
이발.
저 안 죽었어요.
야, 근데 애들이 너무 쉽게 죽어. 내가 버블버블 쓰니까 존나 쉽게 죽어.
와.
자, 오크람 한, 아, 오크람이래.
야, 너네는 걔네, 야, 너는, 너는 걔 맡아. 알겠지?
걔, 걔가 뭔데?
아니, 너네는 그 프라임 맡아. 나, 나는, 나는 삼, 나는 그거, 얘네 맡을게.
여기서는 파괴자를 쓰지 말고 잠깐 이거 쓰자.
나는 얘네 맡을다. 야, 나는 얘네 맡은다. 너네는 걔네 맡아.
스켈레톤 프라임 위로 와. 여기 있어.
지금 이거 사 대 보스야.
씨, 우크란 뭐야. 갑자기 나타났어. 아씨, 젠장.
뭐가 나한테 있는데?
아,
나한테도 왔는데?
씨발, 야, 내가 거기로 갈게. 무궁화 참.
렉 걸렸다! 안 뜨잖아.
아, 이리 오.
야, 나 혼자 잡아도 되겠나? 야, 인정? 야, 나 혼자 잡아도 되겠다. 야, 이거 나 혼자, 야, 야, 이거 나 계속 회복된다, 나.
인정, 인정, 인정.
그래, 마나도 계속 회복돼, 나.
맞으면 회복돼 있는 거.
파괴자가 우리 보고 놀아달라고 하나봐. 그냥 놀아주자.
지렁이니까 뭐.
맞아. 거대 지렁이는 개뿔 까고 있는 소리.
저희보다 존나 세죠, 원래.
오크란 분노했다. 눈알 레이저 막 쏟아진다. 어디 몇 대 한번 맞아볼까나.
실제로 이러면 진짜 저희, 어,
저희는 몸 뚫려 뒤, 뒤지는 거죠, 뭐. 그쵸?
실제로 그냥.
만약에 제가, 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얘라면 저는 그냥 맞서 싸우겠어요. 어, 파괴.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아. 죽으면 그냥 다시 태어나잖아.
아, 아!
아니, 어, 트로피 막 나왔어! 여기는 트로피 싹 다 내 거야!
네, 저 오크란 트로피 먹었는데 줄게요, 다시.
오, 그럼 여기 아래 있다! 광복한 상태로 나한테 오고 있다!
아, 죽였습니다, 제가 오크람을.
아!
스켈레톤 프라임은 냅둡시다, 그냥.
근데 저 좀 지켜주세요.
어딨어요? 어, 여기 있다.
뒤져, 이 새끼야. 뒤져, 이 새끼야.
씨발, 저 죽었어요.
저 트로피 이따 다 줄게요. 저 지금 두 개 얻었거든요?
스파이즈도?
네. 스파이즈는 뭐, 잠깐만요. 스파이즈, 스파이즈 얻었어요.
그럼, 여러분! 여러분! 그럼 다시! Let's show time!
아,
와우! 클라트! 간다, 비우레오네.
어, 이러니까 재밌네요, 그치?
네.
저 사 대 보스를 싹 다 소환하면서 훌라를 하면서 놀고 있어요.
앙대랑 뒤져.
아, 뒤졌다.
아, 눈알 레이저 아파라.
고초초.
안 아프네?
아유. 뱀 나갔다 뚫어 마덜 해야겠네.
아픈 줄 알았는데.
피가 없어.
난 얘네, 난 파,